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 한 절 말씀이니까요. 우리 큰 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네, 오늘 산상수훈 25번째 이야기, 제목은 이제 두 주인이라는 제목입니다. 24번째 이야기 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과 맘몬이라는 그 우상을 함께 섬길 수 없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맘몬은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어떤 재물의 신, 그러니까 돈에 관련된 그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할 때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게 여기는 그것, 그게 뭐 돈 이외에도 있을 수 있겠죠. 뭐 명예가 될 수도 있고 권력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특정한 대상을 사랑하는 것도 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다면 그것이 두 주인을 섬긴다라는 거죠. 제가 계속해서 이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 산상수훈 자체가 우리 기독교인들한테는 어떤 그냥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말씀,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그런 삶의 어떤 규범이나 규칙 같은 것을 주는 책으로 이렇게 많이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산상수훈은 정말 절대로 그런 책이 아니거든요. 오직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책이에요. 그래서 이 성경 66권을 이렇게 압축시켜 놓은 것이 이 산상수훈이라고 할 정도로 이 산상수훈은 굉장히 어마어마한 내용이 전부 다 이렇게 함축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산상수훈 설교를 계속 하다 보면 뭔가 좀 계속 이렇게 막 가르치려는 듯한 느낌이 들고 계속 무엇을 훈계하고 교훈하고 막 이런 느낌만 사실은 들어요. 그런데 너무도 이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도 사역을 시작하면서 이것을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설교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듣고 있지만 좀 왜 계속 가르치는 설교만 이렇게 목사님은 계속 하시지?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알고 오늘도 좀 잘 이렇게 좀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역시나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이야기죠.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 말씀은 대부분의 이제 목사님들이 이제 헌금 많이 이렇게 <laughs> 걷어들이려고 할 때 사실은 좀 종종 쓰는 그런 성경 구절이죠. 그래서 교회에서 돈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면 안 된다 그러면서 헌금을 낼 때 쿨하게 이렇게 내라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이야기할 때 많이 사용하는 성경 구절입니다. 또 어떨 때 사용하죠? 우리가 이제 어떤 사람을 위로하거나 이제 실족한 사람을 이제 다독여 줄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세상과 교회와 이렇게 흔히 말하는 양다리를 걸쳐서 이렇게 생활하는 사람에게 그런 생활을 하지 말고 이제 교회에 더 열심히 생활을 해라. 그리고 우리 자신들도 뭐라고 얘기해요? 나는 날라리 신자야. 나는 세상과 교회를 양다리를 걸쳐 있어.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저 역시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정확히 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뭐냐면, 나는 이 하나님은 너희를 딱 봤을 때 양다리로 걸치고 있는 그 모습이 내가 볼 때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도 섬기고 세상도 섬기고 막 이게 막 가능한 것 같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인을 섬기는데 주인이 두 명일 수 없잖아요. 한 주인만 섬겨야 하는데 너가 세상과 그리고 이 하나님을 같이 겸하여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는 너는 그건 나를 섬기는 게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는 늘 항상 우리 입술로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연약하기 때문에 나는 아직도 세상과 벗대어 살고 있습니다. 막 이런 고백들을 이렇게 하는 게 마치 그럴듯해 보이고, 아, 우리 인간은 연약하니까 이해해 줘야 되겠다 라고 우리는 우리끼리는 그렇게 할 수 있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건 용서할 수 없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구원을 이루는 어떤 과정이 있나요? 구원을 이루기 위한 어떤 과정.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 많죠. 교회를 나와서 뭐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뭐 이렇게 해서 어느 과정을 통해서 내가 구원에 이룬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들이 생각해내고 우리 인간들이 바라보는 그 모습이에요. 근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분명히 앞면과 뒷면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지금 만약에 하나님 심판대 앞에 딱 선다고 한다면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천국으로 갈 것인지 지옥으로 갈 것인지 분명히 심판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 생각은 어때요? 아직은 좀 신앙생활을 하지만 아직은 좀 부족하니까 하나님 조금 용서해 주겠지? 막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명확하게 양 아니면 염소, 알곡 아니면 쭉정이, 이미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렇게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우리 생각에는 정말 애매한 상태, 이건 천국도 아니고 지옥도 아니고 나 스스로를 볼 때 난 천국도 아닌 것 같고, 아, 지옥은 아닌 것 같고, 막 이런 존재의 어떤 흔들림이 우리 인간에게는 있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런 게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 분명히 명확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많은 분들이 그런 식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두 주인을 섬길 수는 있지만 하나님을 더 섬겨라, 요 정도의 말씀으로 이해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명확하게 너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예요. 그런데 우리는 양쪽 세상 하나님과 번갈아 섬기는 게 마치 괜찮은 듯, 아, 우리가 믿음이 연약하니까 이건 괜찮은 거야 라고 스스로 이야기를 하지만 성경은 단호하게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한 60%는 하나님을 섬기고 한 40%는 세상을 섬겨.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그 정도면 훌륭해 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아내에게, 여보, 내가 당신을 60%만큼 사랑하고 내가 저 내연녀는 한 40%밖에 사랑을 안 해. 그렇게 말한다면 어떤 아내가 그래? 저렇게 젊고 예쁜 저 내연녀보다 나를 60%나 사랑해? 당신 짱 멋있어. 이렇게 할 아내나 남편이 있을까요?
없죠. 그거는 바로 그냥 죽방 맞을 이야기죠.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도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적인 생각에는 한 80%, 90%는 하나님께 올인하고 한 10%는 세상 가운데 있어도 아, 이거 괜찮은 믿음이고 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 같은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no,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아내를 아무리 사랑하고 우리의 남편을 아무리 사랑한다 그래도 그게 100%가 아니고 나 저 내연녀를 10% 정도는 사랑해 라고 하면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맘몬 사이에 두 주인 사이에 갈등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입장에서는 갈등으로 보지 않고 너는 나를 섬기는 게 아니야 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분명히 이 인간들은 이게 하나님이에요 라고 얘기했어요. 이게 우리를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시킨 그 하나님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정한 건데 하나님 이 정도는 한 80% 그래도 신앙이 있는 거 아닌가요? 우리가 하나님을 전혀 믿지 않는 상태도 아니고 하나님 믿으니까 우리가 이것을 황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게 하나님이다라고 정했으면 어느 정도는 우리에게 그래? 그나마 너희가 그래도 나를 믿어보려고 어떻게 노력은 했구나 라고 칭찬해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30%, 20%, 10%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부자 청년이 찾아왔을 때 내 재산을 모두 팔아서 다 나누어 주고 나를 따라와라 그렇게 얘기했더니 부자 청년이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근심하면서 떠나갔죠. 근데 보세요. 이 기독교적으로 전혀 말도 안 되는 엉터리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신 거예요. 돈을 네가 갖고 있는 재산을 다 팔고 오면 내가 구원을 줄게. 이게 교리적으로 맞는 얘기입니까? 전혀 안 맞는 얘기잖아요. 근데 왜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이 청년에게 하고 있는 걸까요? 그건 뭐냐면 이 청년은 나름대로 자신이 있었어. 영생에 대한. 아, 이 정도면 나는 구원받지 않았을까? 나 이 정도 좀 할 만큼 했으니까 이 정도 했으니까 나는 구원에 이르지 않을까라고 자신감 있게 예수님을 찾아갔지만 예수님은 그 10%, 이 청년에게 부족한 10% 뭐였어요? 돈이었잖아요. 그 돈을 팔아봐라 라고 했더니 이 청년은 팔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이 청년에게는 그 90%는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이 10% 이것 때문에 구원에 이를 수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나누어 줬으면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그 얘기가 아니라 너가 섬기고 있는 두 주인을 섬기고서는 결코 천국에 갈 수 없다라는 얘기를 예수님께서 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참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어떤 상황이냐면 좀 극단적인 상황인데, 예수님께서 제자를 예를 들어서 베드로에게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랬더니 이 제자들이 어떤 모습을 보였냐면 자기가 갖고 있는 배를 버려두고 그물도 버려두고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 자기 아비도 버려두고 라고까지 성경에 표현하고 있어요. 그렇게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른 거예요. 자, 이건 역시 여러분에게, 여러분 예수 믿으려면 여러분이 갖고 있는 직업도 버리고 재산도 버리고 아비도 버리고 예수님 따라라, 이 얘기입니까? 이 얘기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온리 예수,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두 주인이 될 수 없다라는 거. 두 주인을 섬기고서는 결코 하나님의 일을 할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상징적인 이야기예요. 제자들이 자기 그물을 버려두고 자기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는 건 이 두 주인에 대한 상징적인 이야기입니다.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처럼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했어요. 단 1%라도 이 맘몬이라는 신, 우상, 그 안에 내가 마음을 뺏겨버리면 그 사람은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가 없는 사람이라는 거죠. 내가 99%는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이 1%는 내가 저 내연녀를 사랑할게요. 역시 이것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아내는 아무도 없다라는 거죠. 성경은 계속해서 오직 예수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절대 타협이 없으신 분이에요. 우리는 타협을 하죠. 세상엔 한 70%, 세상엔 한 30%, 하나님은 한 70%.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우리는 타협을 해요. 이런 식으로. 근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타협이 안 돼.
오늘 설교가 조금 고지식하고 조금 그런 설교의 뉘앙스가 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100%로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온전히 드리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제가 얘기하고 있는 이런 100%의 이미지는 세상과 더불어지 말라, 이 얘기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그 세상에 두지 말라는 거예요. 뭐 직장 그만둬라 <laughs> 뭐 그런 얘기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거죠. 제가 예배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제물이라 그랬잖아요. 예배 때 제일 중요한 게 제물. 그 제물은 곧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나 자신. 나 자신이 제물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흠이 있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흠이 있으면, 흠이 있다라는 건 뭐예요? 내 마음이 뺏겨져 있어. 다른 곳에, 다른 주인 앞에 뺏겨져 있어. 그럼 뭐예요? 그 예배는 흠 있는 예배가 돼버리는 거예요. 온전한 예배가 아니라. 그런 예배를 우리가 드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 산상수훈 6장은 어떻게 끝나냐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씀으로 끝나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 세상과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분되어진 그 삶을 살 것이냐. 우리 마음의 중심을 정확히 잡고 있어야 되죠. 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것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나중에 아직 이제 산상수훈이 다 끝난 게 아니니까 나중에 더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옛날에 제가 섬기는 교회에 이런 표가 있었어요. 어떤 표냐면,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은 내 일을 도우신다. 이런 문구였어요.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릴까요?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은 내 일을 도우신다. 되게 그럴듯하고 굉장히 신앙을 북돋우고 열심히만 하면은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을 다 알아서 해결해 주신다. 자, 이 이야기가 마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내 모든 것이 다 형통해지리라, 요렇게만 이해를 한다면 기복적인 거예요. 이건 참 멋진 말 같지만 이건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며 하나님이 내 일을 알아서 다 해주신다?
이건요, 사실 비성경적인 이야기입니다. 내가 교회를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내 회사에서 나를 승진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내 사업이 그냥 내가 별로 노력하지 않아도 다 이렇게 번창하게 되고 번성하게 되고, 하나님의 일만, 교회 일만 열심히 하면 모든 게 다 만사형통으로 해결된다 라는 생각을 심어준다는 거예요. 잘못된 거죠, 여러분. 저하고 계속해서 지금 성경을 공부하고 계신 분들은 맞아, 저거는 목사님 스타일 아니야. 분명히, 분명히 아실 거예요. 이건 성경적 논리와는 전혀 맞지 않는 이야기예요. 그럼 어떤 것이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고 신앙생활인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이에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 말씀이 그거에 대한 답입니다. 내가 학교를 다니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돼야 하고, 내가 직장을 다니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돼야 돼요. 내가 공부를 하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돼야 하고, 내가 무엇을 하든지, 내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라는 거죠. 근데 보세요. 교회 일만, 내 일은 안 해. <laughs> 내가 사업을 하는데 사업 일은 안 해. 교회 일만 열심히 해. 그거 하나님 기뻐하신다고요? 아니란 얘기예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거죠. 두 주인은 결코 허락하지 않습니다. 내 종이 두 주인을 섬기는 것을 결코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걸 우리는 계속 두 주인으로 나누죠. 세상과 교회, 세상과 교회 계속 나눠요. 근데 하나님 입장에선 세상도 나의 일이고 교회 일도 나의 일이고 하나님의 일도 나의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장에서나 아니면 학교에서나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계속해서 드러내면서 사는 삶이 한 주인을 섬기는 삶이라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율법을 섬긴 사람들이에요. 자기 만족, 자기 어떤 정성, 내가 이런 정성을 내가 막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받아주시지 않으셨죠. 우리가 40일을 금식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정성입니까? 야, 이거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 할아버지가 됐어도 이건 정성으로 봐줘야 돼. 여러분, 실제로 40일 금식 기도하다 돌아가시는 목사님들 제가 많이 들었어요. 진짜 돌아가시는 분 계세요. 40일 금식하다가. 그런 어마어마한 정성을 하나님 앞에 쏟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정성을 보고 모든 것을 다 들어주신다? 면류관을 받기 위해서, 내가 상급을 받기 위해서 교회를 막 열심히 해. 이것 역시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1000번째 예물을 드려. 내가 1000번째 예물 누가 했죠? 솔로몬이구나. 솔로몬처럼 막 예물 막 드려. 하나님이 그 정성을 보시겠지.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우리의 정성을 갖고 흔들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럼 하나님은 뭐에 흔들리신 분이냐면 우리의 믿음을 보고 흔들리신 분이에요. 제가 극단적인 예를 하나 들어드릴까요? 어떤 사람이 정성을 쏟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 세상이 가시덤불로 가득해요. 그거를 다 치고 밭을 일구고 또 씨를 뿌려가지고 농사를 졌어요. 1년 동안을 고생을 했겠죠. 그리고 그걸 정성스럽게 이렇게 추수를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탁 드렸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제물을 열납하지 않으셨어요. 누구 얘기인지 아시죠? 가인과 아벨의 얘기예요. 아벨은 어때요? 양 새끼를 <laughs> 하나님께 드렸어요. 이 양을 자기가 낳나요? 사실 따지고 보면 양 어미가 낳잖아요. 그리고 양 어미 입장에서는 내 그 새끼를 번제로 드린대. 그 고통 또한 양 어미가 다 짊어진 거야. 아벨은 뭐 비하해서는 죄송하지만, 너무 비하해서 죄송하지만 가인에 비해서는 별로 정성이 안 들어갔어요. 그렇잖아요. 양 키우는데 양 한 마리 갖다가 하나님 앞에 드린 거야.
가인의 정성이 오히려 더 대단해요. 그 당시는 가시덩굴입니다. 농사를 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 정성을 다 들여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는데 하나님이 가인의 제물을 안 받으셔. 그리고 아벨의 이 양의 제물을 열납하셨어요. 뭐예요? 하나님은 정성으로 받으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 믿음으로 받으시는 분. 오늘 목사님이 기도하실 때도 가인과 아벨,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열납하셨다고 기도했잖아요. 우리가 정성껏 막, 물론 정성으로 하는 게 좋죠. 그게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게 믿음 위에 서지 않으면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우상이라는 거예요. 우상. 그런 우상 숭배를 누가 했어요? 바리새인들이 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정성을 막 쏟아서 하나님을 섬기는 듯 보였지만 너희는 지금 우상 숭배하고 있는 거야. 너희는 회칠한 무덤과 같아. 믿음이 없어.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정성을 중요하게 보지 않으십니다. 믿음을 더 중요하게 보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아신다는 거예요. 황금 송아지 만드는데 돈이 얼마나 많이 들었을까요? 지난번 우리가 함께 나눌 때 한 100억? 한 수십억은 들었어요. 그 황금 송아지 만드는데. 그보다 더한 정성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황금 송아지 만드는데 몇백만 원 갖고 만든 것도 아니고 몇십억 갖고 만들었어요. 금으로 그것도. 어마어마한 가치와 정성을 쏟아 부었어. 그리고 이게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세상에서는 천대받고 멸시받고 그렇게 살더라도 우리는 결코 이 믿음을 놓아버려서는 안 됩니다. 이 믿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기 때문이에요. 아내와 남편이 정말 사랑할 수 있는 어떤 토대는 믿음이에요. 서로의 신뢰고 서로 믿음이 있어야 아내와 남편이 믿음이 있어야 그 100%가 완성되어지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계속 싸우죠. 그 믿음이 없으면 혹시 바람피지 않았을까? 혹시 1%는 저 내연녀에게 마음을 뺏기진 않았을까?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가 온전히 아벨처럼 믿음으로 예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오직 예수라는 그 문구, 많은 교회들이 이런 문구를 쓰잖아요. 오직 예수. 이게 얼마나 성경적이고 얼마나 가치 있는 문구인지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오직 예수. 내 삶을 오직 예수의 삶으로 내가 드리고 있나? 내가 무엇을 하든지 내가 하나님 앞에 오직 예수의 삶을 드리고 있는가? 나의 목자 되신 그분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주맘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